한 소녀가 길을 가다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. 근데 사고를 낸 차 운전자는 도망가지도 않고 차에서 내리지도 않고 앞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후진해서 다시 소녀를 받아버렸습니다. 이러기를 몇 번 반복한 후 사라져버렸습니다. 그때 소녀는 메시지를, 어휴, 살아있었어? 그때 소녀는 메시지를 남기려고 자신의 피로 뜻을 알 수 없는 그림을 그렸습니다. 그림은 큰 동그라미 안에 작은 동그라미가 있고 작은 동그라미 안에 X 표시가 그려진 그림입니다. 소녀가 남긴 이 메시지는 도무지 알 수 없는 뜻이었습니다. 그래, 동그라미 동그라미 X 표시. 뭘까? 그렇게 포기를 하려고 할 때 소녀의 부모님은 그 메시지를 들고 한 무당의 집으로 향했습니다. 근데 무당이 그 그림을 보고는 소리를 꽥 지르는 것이었습니다. 그러자 놀란 소녀의 부모님은 왜 그러냐고 물었더니 이런 그림은 있을 수가 없다고 무당은 계속 소리를 지르는 것입니다. 이런 그림은 있을 수가 없어! 라고. 결국 무당을 진정시킨 소녀의 부모님은 무당에게 다시 물었습니다. 뭘까? 이 그림의 뜻이 뭐죠? 그러자 무당이 대답했습니다. 큰 동그라미는 자동차의 안쪽을 뜻하고 작은 동그라미는 사람을 뜻하고 X표시는 없다를 뜻합니다. 그 뜻을 해석해보면 차 안에는 사람이 없어요.